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여러분은 성장과 변화라는 키워드를 들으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오늘 제가 나눌 얘기는요, 성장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귀담아 들으셔도 좋을 거예요. 로버트 콜리어의 말처럼요, 성공은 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의 총합이니까요. 공감하시죠? 성장이 이렇게 성공으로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떤 목표를 세우는 게 아니라요. 내가 그때그때 그 순간 작고 일관된 행동에 집중하는 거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자, 성공적인 어떤 성장의 모습, 실천하는 변화로 이어질 수 있는 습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책임감이죠. 나의 어떤 삶의 여정을 인정할 때 성장이 이루어지죠. 시간 관리. 24시간 모두 똑같지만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당연히 달라지고요. 저는 이게 좋은 습관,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래도 자기의 어떤 삶을 주도적으로 끌고 가겠다 할 때 가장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두려움에 직면하기, 규칙적인 독서, 말이 필요 없죠. 또 저는 이제 지금의 시대는 연결의 시대라고 생각하는데요. 네트워킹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성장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정적인 돈 부분도, 그리고 운동. 운동은요, 신체 건강이 결국 이제 마음의 건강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인 것 같고요. 열린 마음 갖기, 열린 마음과 정신은 결국 내 삶에 대한 어떤 도전, 변화를 늘 환영하니까 필요할 것 같고요. 집중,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 또 새로운 시도. 새로운 시도는 어떤 안정감하고는 약간 배치되는 것 같지만요. 어떠한 그 시도도 저는 박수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포기하지 않기 마지막인데요. 여러분은 제가 말씀드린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이 가장 여러분 자신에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올 가을 정말 짧다고 주변에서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하죠. 짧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그 짧은 순간순간을 테마로, 성장의 테마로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 싶습니다.
오늘의 확언입니다. 나는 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의 총합이다. 나는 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의 총합이다. 나는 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의 총합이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습관에 집중하실 건가요? 자신의 일상적인 습관을 한번 되돌아보고요. 성장을 위한 작고 의미 있는 하루 되시길 응원드립니다. 내일 뵐게요.